진짜 좀 고난이도다 오늘.
쓰레기 같은 거 버려야
안녕하세요. 오늘의 능력자입니다. 가보시죠.
여기만 치고 여기 시가 이만큼이잖아 지금. 와.
그냥 다 담으면 되죠?
쓰레기 다 담아.
네. 와, 장난 아니다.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와, 뭐예요, 형님, 이거 다?
뭐야, 다 바보야 뭐야 이거 왜 안 돼? 싫어요? 아이씨.
와.
아, 답이 안 나오네, 답이 안 나오네.
와. 별게 다 있네.
여기 아니야? 근데 여기도 그거 있었잖아. 선풍기나.
진짜 여기 오늘 너무
<laughs>
와, 야, 씨.
진짜 바퀴벌레만 안 나오면 좋겠다. <laughs> 방금 냉장고 살짝 열었는데 뭔가 본 것 같거든요? <laughs> 이런 종이가 무서워. 이런데 잘 산단 말이야. 진짜 하다가 나오면 깜짝깜짝 놀라긴 하겠다.
와! 뭐야 이게? 와!
오, 쉣.
와, 이건 다 짜.
쓸 수는 있을까요? 아, 팀장님 물티슈. <laughs>
촬영을 못하겠어 지금. 움직이는 게 너무 힘드니까.
그쵸, 발 디딜 데가 없으니까. 형, 뭐 있어요?
내가
<laughs> 좋은 데 가서 이런 거 썰어야 되는데. 그래도 약간 바퀴벌레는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그나마 다행이지.
네.
내 웬만한 거 다 하거든?
네.
근데 바퀴벌레는 나도 안 돼.
아, 진짜요? <laughs>
아, 통에서 계속 나오는데.
와, 어?
야, 뭐 터졌는데? 냄새 나는데?
아, 진짜 못 담겠다.
어떤 거요? <laughs> 하다가 앞에 딱 보잖아요?
어.
말이 없어져요. <laughs> 자동으로 말 없어지죠. <laughs>
아, 이거 주방을 어떻게 해야 되는데 지금?
우와, 이거 뭐, 우와. 사다리차 왔네요. 하나씩 줍는데 무서워요. 안에 뭐 나올 것 같아서.
아, 그러니까 이 바퀴벌레 계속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안 나오면 또 이상한 건데.
손이 없나?
깜짝이야. 이거 엄마 아빠 하던데 이걸로. 이거다.
오.
네.
뭐 어떻게 한 거야?
<laughs> 이거 인터넷에 납치된 네 딸을 데리고 있다 치면 나와요. 엄마 아빠 하는 거 나와요.
다른 나라를 보았니? 꿈과 사랑이 가득한. 와, 뭐야 이거.
보인다. 나왔다 나왔다. 바닥 나왔다. 와.
애벌레 애벌레. 아.
우와, 구더기. 우와.
아, 거기 있으면 안 돼. 정훈아, 묶어 먹으면 던져봐.
제가 달라는 거야?
<laughs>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와,
형님
와, 진짜 뭐야 이게? 아, 진짜 예상을 했다만 진짜.
야, 버려. 당장 버려.
아.
날도 더운데 아이스크림 하나 하실래요?
어?
아이스크림 유통기한 없잖아요.
있어.
<laughs>
생각하지 마.
공간 주세요.
예, 자.
아, 이것만 빼면 좀 그래도.
그죠? 좀 될 것 같죠? 진짜 레전드네요. 와.
와, 너무 많다. 우와, 우와.
거기는 마른 말.
뭐야, 이거 버려야 될 것 같은데?
뭐예요?
술인데? 술.
야, 여기 없어지긴 한다 이게, 그죠?
네, 끝나간다 이제.
와, 냄새 오진다.
와, 이건 끝났다. 씨.
다 끝나간다.
진짜 나중에 기술이 발전해서 영상에서 냄새가 나면
아, 그랬으면 좋겠다.
실수로 냄새 안 끄고 우리 거 틀면 이제 <laughs>
야, 너네 언제 끝낼 거야, 받아. 야, 우리 안방 끝냈어.
저희도 다 끝났습니다, 형님.
끝나간다. 끝나간다.
와, 씨. 야, 저 초파리 시체다.
냄비 하네요?
부셔, 부셔.
와, 그냥 그대로 버리면 안 돼요?
우와.
그대로 버려야지, 이제 어떡해.
<laughs>
와우. 와, 무겁네.
야, 좋아, 같이 도와줘.
예.
밀면 안 됩니다. 잠시만요.
예. 와, 다 없어지긴 하네. 네, 저는 능력자 모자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능력자.
능사 화이팅! 능사 보여줘라.
파이팅! 와우. 여기. 이거 배터리 가야
좆됐다. 와, 씨. 와, 장난 아니네. 와, 이거.
누가 이긴지 해보자. 설마 내려가겠지? 제발. Nice. Nice nice. 야, 전기 새로 사고 싶다.
야, 나 우승만 한번 쏴자.
너무 올라옵니다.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잠시. 와, 이 뭐야? 이 뭔데?
동규야, 미안하다. 우리 좀 버리게.
이 뭔데? 몰라. 아, 씨발 냄새야. 아, 야, 그냥 버려 빨리. 물 튀긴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이 뭔데? 우와!
누가 토하노 내 앞에서. 많이 호강이다.
아, 깨끗해지네. 역시 매직 블럭이네. 우와.
간다 간다. 가네 안 가네? <laughs>
아까는 에일리언 나올 것 같았는데.
못 보셨어요? 에일리언 나왔다 갔습니다.
No, God! No, God, please, no! No!
와, 이거 똥통에 빠뜨릴 뻔했는데.
아, 예.
시원해. 괜히 색됐나 이거. 우와, 똥통이다.
다 끝나간다.
기적이 일어난 것 같다.
아, 끝, 끝, 끝.
끝났나?
응.
보자.
야, 씨발 샤워를 가요.
와, 화장실 뭔데? 화장실 레전드. 아, 이런 거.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랑 그냥 얘기하시면 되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여성분 혼자서 이거를 치울 수 있는 양이 아니거든요.
한쪽으로 쌓이고 한쪽으로 싸다가 집이 이 모양이니까 또 나가.
들어오기 싫지.
집이 싫으니까.
이게 살다가 한번 미끄러지는 거거든요. 우울증이나 무기력증이 오게 된 혹시 계기나 이유가 있을까요?
이제 저희 강아지 보내고 나서부터 그때부터 삶의 무기를 키우고 맨날 울고 이제 완전히 무결친 거죠.
무기력. 음,
그동안은 그냥 얘 키우면서 그냥 얘 때문에라도 한 푼이라도 더 벌고 뭐 맛있는 거 사줘야 되고 뭐 패드 같은 거 저런 <laughs> 패드 같은 거 하나라도 좋은 거 사려면 돈 또 하나 벌어야 되고 이러니까 이제 뭐 그런 거 하다가 이제 보내고 나니까 이제 삶의 의미가 없어진 거예요.
음,
사시면서 마음의 문을 연 대상이 강아지 하나 있었던 거잖아요.
네, 그죠.
그렇죠. 친구들한테는 늘 저는 밝은 친구, 에너지 좋은 친구.
음,
무기력함이 그냥 한순간에 와버린 데다가 이제 나이가 이제 50이 넘어가니까 거기서 오는 갱년기. 근데 제가 사람들이 저 우울하다고 그러면 다 웃어요.
음,
뻥 네가 무슨 갱년기가 우울하냐고.
그러니까 밖에서는 밝고 쾌활하고 항상 행복한 사람인 것 같은데 사실 나의 속은 그렇지 않고, 그 강아지는 몇 년 키우셨어요?
집은 오래 키우니까 제가 얘 없으면 안 돼.
음,
얘는 내 자식이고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 보면 다 강아지 얘기 못해.
음,
무슨 패드를 쓰냐, 너는 무슨 사료를 쓰냐. 어느 날 그 사람들을 만났는데 내가 끼지를 못하는 거예요. 할 말이 없으니까. 그래서 다 그 사람들이 그럼 너도 한 마리 키워라. 다들 그래요. 근데 저도 맨 처음에 이거 깨끗하게 싹 정리해놓고 분양 유기견 센터 가서 걔 한 마리 분양해갖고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갔다 오면 얘 하루 종일 여기서 오면 현관 앞에 앉아서 졸고 있고 그래. 그러면 다시 걔를 데리고 오면 걔는 또 여기서 또 열 몇 시간을 하루 종일 저만 기다려요.
음,
몹쓸 짓이라고 생각을 하셨구나. 다시는 안 키우실 거예요?
이게 한번 보내고 나니까요.
음, 음,
일상생활 안 돼.
빨리 이제 시간이 지남으로써 잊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 하신 거잖아요.
어벤져스나 이렇게 해서 하는 거 보면은 그 밑에 사람들한테 격려 있게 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글을 달거나 이러면 되게 응원이나 격려 같은 거 많이 해줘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우울증 심하신 것 같아요. 병원을 가셔서 약을 처방을 받으시고 약을 드시면 훨씬 좋아지시거든요. 그러니까 병원을 좀 가시는 게 먼저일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인터뷰 내내 지금 눈물 흘리시잖아요.
그래도 어떻게 해요? 잊으셔야 되고 저희가 아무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그날 마음이 조금 나요.
또 힘든 결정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니.